와, 진짜 지렸다. 지렸어. 형 지렸다. 어떡하니? 아이, 몽구들. 그 이벤트 영상 하나로 지금 구독자 몇 명이야? 이벤트 시작했을 때가 한 4만 명 좀 넘었었거든? 7만 명이다, 7만 명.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욱더 재밌는 영상, 더 통큰 이벤트 많이 많이 준비하겠어.
좋아요 누르셨겠지 말입니다.
오늘 보여줄 영상은 얼마 전에 티바이러스라는 유튜버가 있어. 나랑 또 개인적으로 친한 동생인데 그 친구랑 자주 찍는 영상이 바로 배틀그라운드 실사판이야. 오늘 특별히 그 친구가 나한테 구독자 7만 명 돌파한 거 축하한다고 얼마 전에 콜라보로 찍었던 영상을 내 채널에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줬어.
구독은 하셨겠지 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밌게 보시길. Yes. 오케이. 좋았어, 이또. 비행기 소리다. 어디지? 보급이다. 이번에 무조건 먹는다, 보급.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씨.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지. 보급, 보급. 젠장할. 이쯤에 떨어진 것 같은데 어딨지?
아우 씨. 아우 씨. 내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씨. 아우 씨. 아. 아, 아닙니다.
어때? 재밌었지? 유튜버 티바이러스랑 이런 영상 지금까지도 많이 만들었었지만 앞으로도 더 많이 만들 거야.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 영상 댓글에 티바이러스 댓글이 있을 거야. 그 친구 채널도 구독해주고. 그럼 난 다음 영상에서 끝!